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색소폰을 장시간 아주 많이 연습을 하시는 그런 입시생이나 아니면은 어, 프로페셔널 연주자시나 아니면 연습생들에게 아주 좋은 꿀팁을 하나 서, 선사하겠습니다. 아, 한 가지는 어, 이렇게 악보를 만약에 연습하신다고 하실 때 이렇게 테이프를 준비하셔서 벽에다 붙여놓고 벽에 바짝 붙어 서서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연습하시게 되면은 되게 좋은 방법이 어, 곧은 자세로 오랫동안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벽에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모니터가 바로 되기 때문에 나의 소리를 정확하게 들을 수가 있어요. 예, 그리고 어떤 이 악보에도 굉장히 집중을 할 수가 있게 되고, 예, 아주 전통적인 그런 어, 옛날부터 재즈 뮤지션들이 많이 사용하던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예를 들어서 앉아서 연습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연습을 하는 연습실의 방이 어떤 방음 공사나 어떤 그런 외장재에 의해서 너무 건조하다든지 소리가 별로 안 좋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도 연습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죠. 소리가 건조하기 때문에. 그래서 간단하게 이 모니터가 굉장히 잘 되는 어떤 그런 꿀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우리가 흔하게 갖고 있는 이런 씨디 케이스를 준비하세요. 그리고 이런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이런 집게를 준비하신 다음에 케이스를 분리합니다. 그래서 악기 앞에 올려놓으시고 집게로 이렇게 잡아서 악기를 부시면 어느 방에서든지 이렇게 모니터가 굉장히 잘 되고 오랫동안 연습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어떤 그런 모니터 환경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이 연습 방법은 굉장히 이, 어, 미국의 재즈 뮤지션들이, 오래된 재즈 뮤지션들이 어, 즐겨 사용하던 아주 어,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런 아주 조용, 좋은 유용한 그런 꿀팁입니다. 감사합니다.